안녕하세요. 엔카매거진 에디터 곤잘로입니다. 짜잔! 오늘은 르노삼성 SM6 페이스 리프트 모델 이게 뭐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이 너무 더운데 벗고 할게요. 네, 여기 있는 차는 SM6 페이스리프트 모델 더 뉴 에스엠식스입니다. 어, 모델은 TCe 삼백 최고 등급 모델이고요. 프리미에르 모델입니다. 옵션으로서는 구 점 사 인치 모니터, 그리고 어, 주행 보조 시스템, 그리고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가 들어가서 총 가격은 삼천칠백오십여만 원입니다. 중형차 치곤 좀 꽤 비싼데요. 일단 컬러부터 보시고 어떤 것들이 바뀌었는지 안팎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요즘 정말 정말 많이 바뀌는 추세입니다. 현대 기아차를 대표적으로 해서 어, 페이스리프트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확 바뀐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르노삼성은 페이스리프트의 전통적인 틀을 따랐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틀은 그대로고요. 대신에 디테일을 손봐서 그리고 상품성을 강화해서 새롭게 나온 게 특징입니다. 일단 이 헤드램프부터 보실게요. 어, 기존의 에스엠식스는 저가형 트림의 경우에는 할로젠 타입의 헤드램프가 적용되기도 했었는데, 더 뉴 에스엠식스는 모든 등급 전 트림에 엘이디 헤드램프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의 경우에는 옵션으로서 엘이디 매트릭스 비전 헤드램프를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안쪽 그래픽이 좀 더 다채롭고, 그리고 차에 탔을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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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세레모니도 적용이 되어서 꽤 비싼 차에 탄 듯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범퍼 밑단도 달라졌습니다. 확 바뀌었다라고 말씀은 드릴 수는 없겠지만 이 크롬 장식이 좀 더 강화가 됐어요. 좌우로 크롬을 쭉 이으면서 기존과는 조금은 다른 인상을 만들어낸 게 더 뉴 에스엠식스의 특징입니다. 옆쪽으로 가실게요. 옆쪽에서 바뀐 건 거의 없습니다. 어, 프리미에르 등급의 특징으로 이렇게 펜더 쪽에 프리미어라는 embellisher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휠도 전과 똑같은 십구 인치 프리미에르 전용의 투톤 컬러 알로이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추가로 말씀드리면 더 뉴 에스엠식스는 기존과 마찬가지로 십칠 인치 휠부터 마련되어 있는데요. 저가형 트림일지라도 십칠 인치부터 투톤 알로이 휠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낮은 등급을 사실지라도 네, 아주 아주 깡통 느낌은 아니라는 게 더 뉴 SM6 페이스리프트 모델의 특징입니다. 뒤쪽으로 가실게요. 네, 뒤쪽입니다. 뒤쪽의 경우에는 테일 램프의 그래픽이 좀 더 강화됐습니다. 지금 여기 있는 TCe 삼백 모델 같은 경우는 full 엘이디 tail lamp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는데, 이렇게 테일 램프 가로로 이 사이에 크롬 가니쉬가 들어갔고요.
이 안쪽의 그래픽도 네, 새로 버티컬 형태로 쭈루루루 이렇게 배열을 하면서 조금 더 그래픽이 다채로워졌어요. 그리고 또 하나 특징으로 dynamic turn signal이 적용됐습니다. 그 방향지시등 켰을 때 막 사르륵 사르륵 이렇게 물결치듯이 이어지는 방향지시등이 적용이 되어서 중형 세단치고는 조금 다채로운 테일 램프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특징이 있습니다. 여기 있는 TCe 삼백 모델 같은 경우는 이 범퍼 하단에 머플러 팁 가니쉬가 들어갑니다. 실제 뚫려있는 머플러는 아니고 머플러는 이렇게 수도꼭지 타입으로 히든 타입 머플러가 적용이 되어 있죠. 참고로 일 점 삼 터보의 TCe 이백육십 모델 같은 경우는 이 범퍼 밑단이 그냥 까만 색깔 플라스틱으로 마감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머플러 팁 가니쉬가 없겠죠. 이 부분이 TCe 삼백 모델의 특징입니다. 네, 인테리어를 한번 살펴볼게요. 네, 실내입니다. 보시다시피 인테리어의 레이아웃은 뭐 대부분 그대로입니다. 그래도 바뀐 포인트가 있는데요. 일단 이 센터 모니터를 비롯해서 소소한 디테일들이 강화된 게 더 뉴 에스엠식스의 특징입니다. 하나하나 살펴보실게요. 사용성을 조금 더 끌어올렸다고 하는데 이렇게 에어컨 컨트롤러가 물리 버튼으로 완전히 나온 것만 해도 되게 반가운 변화였습니다. 그런데 작동감이 좀 빨라졌다는 건 의문이 듭니다. 물론 전에는 완전 엉망이었는데 어, 그보다는 조금 더 빨라진 것 같긴 해요. 하지만 아이패드만큼의 반응성을 기대하긴 어렵고요. 어, 갤럭시 탭 중에서도 저가형 모델 정도의 응답 수준을 보여줍니다. 이 밖에 프리미에르 모델의 크래쉬 패드는 stitching이 조금 더 화려해졌고요. 그리고 ambient light도 센터 콘솔부까지 확대 적용이 됐습니다. 네, 뒷좌석입니다. 어, 페이스리프트 모델인 만큼 뒷좌석 거주성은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 무릎 공간도 그렇고 머리 공간도 그렇고 중형 세단의 일반적인 수준을 자랑하고 있는데, 좀 한 가지 특징적으로는 시트 방석에서는 진동이 잘 느껴지지 않거든요. 그런데 문이 사시나무 떨듯이 떨고 있어요. 왜 이렇게 떨지? 네. 뭔가 문이 뭐 결합이 안 된 것처럼 되게 많이 떨고 있습니다. 편의 장비도 한번 살펴볼게요. 어, TCe 삼백 모델은 좀 높은 등급인 만큼, 높은 트림인 만큼 뒷좌석 편의 장비를 뭐 충실히 갖추고 있습니다. 일단 rear air vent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뒷좌석 열선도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십이 볼트 아웃렛도 마련되어 있고요. 뭐 장비 면에서는 아주 일반적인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살짝 아쉬운 게 뭐냐면 디자인만 봤을 때는 되게 화려하잖아요. 그런데 어, 르노 특유의 투박함이 가끔씩 드러날 때가 있습니다. 이 특히 센터 콘솔에 마련된 이 열선 버튼은 네, 이 차랑 좀 안 어울리죠? 좀 르노 클리. 지금까지 더 뉴 에스엠식스의 안팎 변화들을 살펴봤는데 주행을 좀 더 하면서 TCe 삼백 모델의 특징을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지금 제가 타고 있는 모델은 TCe 삼백 프리미에르 모델입니다. 앞서서 상품성을 살펴봤는데 이번에는 주행성을 느껴보면서 더 뉴 에스엠식스가 어떤 것들이 바뀌었는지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시동부터 걸어볼게요. 가솔린 모델답게 정숙성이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살짝 진동이 올라오긴 하는데요. 시트에서 올라오는 진동은 절제된 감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차의 스펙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TCe 삼백 모델은 최고 출력은 이백이십오 마력, 그리고 최대 토크는 삼십 점 육 킬로그램 포스 미터라고 합니다. 기존의 일 점 육 가솔린 터보 모델을 대체해서 조금 더 고성능을 발휘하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현재, 현재 기준으로 국산 중형차 시장에서 라이벌로 삼을 만한 모델은 말리부 이 점 영 터보가 되겠습니다. 물론 말리부 이 점 영 터보가 조금 더 고출력을 내긴 하지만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소나타 N라인이 안 나왔기 때문에 더 뉴 SM6 TCe 삼백 모델의 라이벌로는 말리부 이 점 영 터보 모델을 잡을 수가 있겠네요. 두 모델 전부 다 삼천만 원 중반 정도 하니까 가격으로 보나 성능으로 보나 말리부 이 점 영 터보가 SM6 TCe 삼백 모델의 라이벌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변속기는 전작과 마찬가지로 게트락제 칠 단 습식 듀얼 클러치 변속기를 달고 나왔습니다. 스펙상 달라진 건 없는데 주행감은 전보다 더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일전에 저희가 시승했던 GDe 모델은 시내 구간에서 디씨티의 그런 껄끄러움이 조금씩 느껴지긴 했는데 더 뉴 에스엠식스는 좀 보완이 된 것 같아요. 어, 변속기의 직결감이나 로직이나 반응성이나 그리고 부드러움 측면에서도 정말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국산차를 통틀어서 듀얼 클러치 모델을 달고 나오는 라인업 중에서 르노삼성의 습식 게트락 칠 단 디씨티가 꽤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차도 최근에 저희가 시승했던 엑스엠쓰리나 캡처 디젤의 그런 안타까움이 살짝 묻어나긴 합니다. 오르막길에서 디씨티의 그런 껄끄러움이 느껴지긴 하는데요. 오르막 구간에서 오토 홀드가 걸린 상태라면 재출발할 때 울컥거림이 이 더 뉴 에스엠식스도 느껴지긴 합니다. 오토 홀드의 문제인 것 같진 않고요. 아무래도 습식 이 칠 단 디씨티가 클러치를 빨리 붙이다 보니까 그 부분에서 조금 울컥하는 느낌이 없잖아 드는 것 같습니다. 물론 토크 컨버터식 자동 변속기의 부드러움에 비할 바는 아니지만 디씨티 치고는 꽤 부드럽다, 꽤 괜찮다, 꽤 자연스럽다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에스엠식스에서 꼬리표처럼 달려있는 이 뺄래야 뺄 수 없는 관계가 이 리어 서스펜션이 torsion beam 구조라는 거, 인터넷 상에서 되게 많이 까이기도 했었는데 전반적인 승차감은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자동차 승차감을 컴포트하다 또는 스포티하다 이 두 가지 관점으로만 놓고 봤을 때 더 뉴 에스엠식스는 굉장히 컴포트한 감각입니다. 요철을 상쇄하는 이 감각이 전보다 훨씬 세련된 감각이에요. 일전에 시승했던 구형 에스엠식스와 비교해서도 승차감이 조금 더 부드럽고 컴포트한 감각으로 다듬어진 것 같습니다. 특히 지금 저희가 타고 있는 TCe 삼백 프리미에르 모델은 Active Damping Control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거든요. 이 Active Damping Control이 조금 더 보완되었다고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뒤쪽 리어 서스펜션의 부싱을 좀 더 강화해서 승차감을 많이 개선했다고 합니다. 사실 보도자료로 이 글을 접했을 때는 이것도 말장난 아닐까라는 생각을 조금은 하긴 했거든요. 그런데 직접 타보니까 전에 탔던 구형 에스엠식스와 비교해서 꽤 많이 바뀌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승차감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특히 큰 요철을 지나갔을 때 뒤쪽의 구동이 상당히 안정적이다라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요. 시내 주행에서의 승차감이 상당히 좋아졌다는 게 가장 큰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런데 한 번씩 뒤쪽이 예민하게 굴 때가 있어요. 뭐 큰 요철을 지날 때도 아니고 작은 요철을 지날 때 투둥투둥 뭐 타닥타닥 이러면서 가끔씩 예민하게 굴 때가 있는데, 이렇게 굴 때마다 아, 역시 torsion beam의 한계를 극복하지 못했구나라는 선입견이 들게 됩니다. 이런 선입견을 갖게 한다는 것 자체가 이 더 뉴 에스엠식스의 한계점인 것 같아요. TCe 삼백 프리미에르 모델로서 십구 인치 휠을 달고 있거든요. 그런데 십팔 인치 휠로 인치 다운만 해도 이 미완성인 서스펜션 세팅을 조금은 더 완성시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십구 인치 휠은 좀 과한 게 아닌가. 이 승차감뿐만 아니라 차음 성능도 굉장히 좋아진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시승차 기준으로 전면 차음 글라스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고 있고요. Active Noise Cancellation도 적용이 되고 있거든요. 그 덕분인지 모르겠지만 실내의 정숙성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러면서도 엔진음은 또 적당히 유입을 시키거든요. 그래서 운전 재미도 갖췄고 굉장히 조용하고 안락하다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출력은 정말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지금 비가 많이 오는 관계로 성능 테스트를 뭐 적극적으로 해보기는 어렵겠지만 시승회에 갔다 오신 분의 말에 따르면 제로백이 칠 초 플랫이라고 합니다. 말리부 이 점 영 터보가 육 점 구 초라고 알고 있는데 어, 그보다 최고 출력은 더 낮지만 그래도 비등비등한 실력을 낸다는 게 정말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현재 시점 우리나라 국산 중형 세단들의 성능이 대체로 좀 비실비실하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안타까움이 컸거든요. 그런데 르노 삼성에서 기존의 일 점 육 터보를 대체하는 모델로서 TCe 삼백 모델을 이렇게 내줘서 정말 반갑습니다. 고맙다는 생각도 드네요. TCe 삼백 모델이 어떻게 달리는지 보여드리고 싶은데 비가 많이 오는 관계로 이 제성능을 좀 보여줄 수 없다는 점이 많이 아쉽습니다. 그리고 출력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감성적인 부분도 의외로 괜찮습니다. 가속 페달을 깊게 밟고 가속할 때는 거리면서 흡기 사운드인지 터보 사운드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런 엔진 사운드가 실내로 적당히 유입이 되면서 그런 감성적인 부분을 잘 충족시켜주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는 액티브 사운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스포츠 모드를 놓고 달릴 때는 흡사 팔 기통 엔진이 달린 것 같은 그런 사운드를 냅니다. 물론 이 가상 엔진음이 조금 오바스럽고 이질감도 없잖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런 중형 세단에서 이런 사운드를 만들어준다는 점이, 이런 사운드를 제공해준다는 점이 좋아요. 저는 스포츠 모드로 두고 밟으면. 그런데 이 모델도 한계는 있었습니다. 단점은 있었는데요. 굽이길에서 그 한계가 조금은 느껴졌습니다. 가볍게 winding road를 달려봤는데 굽이길에서도 꽤 재밌게 달릴 수 있었습니다. 특히 스포츠 모드에서는 이 Getrag 칠 단 디씨티가 downshift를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면서 재가속에 대비를 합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정말 만족스러웠어요. 출력도 괜찮고 스포츠 모드에서의 변속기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바뀌어서 좋았는데 굽이길에서의 문제는 이 하체에서 드러났습니다. 승차감을 되게 컴포트한 감각으로 새롭게 조율하다 보니까 굽이길에서의 운동성은 좀 놓쳐버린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우선 active damping control이 달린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스포츠 모드로 둔다고 해서 이 하체가 눈에 띄게 확연하게 단단해지거나 스포티해지지는 않습니다. 그 부분은 이해를 합니다. 이 차가 아주 평범한 중형 세단이고 TCe 삼백 모델일지언정 아주 아주 스포티한 달리기를 위해서 만들어진 모델이 아니기 때문에 active damping control의 변화가 또렷하게 느껴지지 않는다고 해서 크게 아쉬울 건 없었어요. 그런데 개인적인 아쉬움이 뭐냐면 이 서스펜션의 복원력이 조금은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short turn이 많은 winding road에서 연속된 동작을 할 때, 그러다가 bump를 딱 만났을 때 스프링이 쭉 하고 늘어나잖아요. 근데 이렇게 쭉 늘어난 하체가 제자리로 돌아온 데까지, 그러니까 복원한 데까지 시간이 다소 오래 걸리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bump 구간이 지나서 차가 쫙 하고 늘어났을 때 순간적으로 조향이 안 먹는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럴 때 순간적으로 understeer가 크게 느껴지는데 사실 트랙이라면 정말 잘 달릴 것 같아요. 출력적인 부분도 그렇고 변속기도 그렇고 short turn이 많은 winding road에서는 실제 차체 구동이 안정적일지언정 운전자로 하여금 좀 불안감을 크게 느끼게 한다는 점이 많이 아쉬웠습니다. 지금까지 대체로 좋은 평가를 내렸는데요. 물론 뭐 아쉬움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센터 모니터, 기존보다는 사용성이 좋아졌어요. 특히 공조장비가 밖으로 나오면서 사용성이 좀 좋아졌는데, 아, 이, 네. 느려요. 아직까지 많이 느리고, 주행 모드도 물론 애니메이션이 빠지면서 조금 더 직관적으로 바뀌긴 했지만 이 버튼이 따로 마련되어 있지 않고 모니터에서 주행 모드를 조절하는 것도 조금은 아쉽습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이 이제 정차와 재출발까지 지원을 하는데 차로 가운데를 유지하는 차로 유지 보조 시스템이 에이씨씨를 켜야만 작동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에이씨씨를 작동하지 않은 채로 차로 유지 보조 기능을 쓸 수 없다는 점도 조금은 아쉽긴 합니다. 그래도 이런 소소한 단점들을 제외하면 차의 기본기가 상당히 좋아졌다는 느낌이 듭니다. 주행 리뷰는 여기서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더 뉴 에스엠식스의 상품성을 살펴봤습니다. 어, 안팎의 디자인 변화도 뭐 나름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주행성도 꽤 괜찮았습니다. 뭐 소나타 엔라인 좀 긴장을 해야겠는데요. 요즘 날이 안 좋아서 딜러정 쌤을 못 모셔요. winding하기 좀 위험하기 때문에 다음에 날이 괜찮을 때 TCe 삼백십 모델 한 번 더 불러서 저희 딜러정 쌤 모시고 winding 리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